쓰리디 프린터는 이천십사 년도, 아니 정확히는 이천십삼 년도에 굉장히 많은 이슈를 받았습니다. 작년 이천십사 년도에는 굉장히 국내에서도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졌는데요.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의료에 접목하려는 시도들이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성형외과 의사로서 보는 쓰리디 프린팅의 그 프린터의 가능성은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쉽게 말하면 보형물을 지금까지 의사의 손에 의존, 의존해서 또는 손기술에 의존해서 굉장히 블런트하게 또는 모호하게 또는 대충 이런 단어밖에는 떠오르지 않는데요. 대충 그 정도면 되겠지 하는 거에서 이제는 정확하게 그 환자한테 딱 맞는 어떤 보형물을 제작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성형외과 영역에서 갖다주는 가장 큰 혜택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런 새로운 기술을 의학에 접목시키기 전에는 굉장히 많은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단순히 이런 플라스틱 모델 하나만 하더라도 저희가 많이 보는, 언론에서 많이 떠들어대는 그러한 쓰리디 프린터들은 의료용 플라스틱이 아닌 일반 산업용 플라스틱을 씁니다. 의료용 플라스틱이라는 것은 이 플라스틱 자체가 내 몸의 신체에 또는 어느 몸 부위, 입 안쪽이든 뭐 몸 안쪽에서든 일정 시간 이상 접촉을 하거나 들어가 있어도 인체에 무해하다는 어떤 기준이 필요합니다. 아이에스오 기준도 있고요. 유에스피 기준도 있고요. 유럽에는 씨이라는 기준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을 다 통과한 플라스틱 material을 찾는 것은 굉장히 저한테는 힘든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지금 산업용으로는 쓰리디 프린터가 많이 개발되고 발전하고 있지만 의료 영역에서는 많이 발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재료의 문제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쓰리디 프린터는 몇 안 되는 인체에 무해한 플라스틱 재료를 사용하는 프린터입니다. 대기업인, 어, 쓰리디 시스템즈와 스트라타시스 또는 엔비전텍이라는 회사 정도가 의료용 플라스틱을 만들 수 있는 회사들인데요. 이게 허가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쉽게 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프린터들이 있지만 의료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프린터는 굉장히 제한적이고, 지금 저를, 어, 제가 이 일을 시작하고 저를 따라 하시는 많은 선생님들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신경을 썼으면 합니다. 일반, 일반 산업용 프린터들은 굉장히 저가의 재료와 저가의 프린터로 이런 보형물을 출력할 수 있지만 그 재료는 사실은 수술방에 가지고 들어가거나 또는 환자와 접촉하는 어떤 환경에 노출될 수 없는 재료들입니다. 나중에 이게 어떤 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위험성마저 차단하기 위해서 이 재료 선택과 프린터 선택에 굉장히 제한을 뒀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모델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쓰리디 시스템즈사의 모델이고요. 저 모델은 굉장히 정밀도가 높습니다. 정밀도라는 것은 이 프린터가 쉽게 얘기하면 잉크젯 프린터에서는 디피아이라는 단어를 쓰죠. Dot per inch라고 해서 일 인치당 몇 개의 도트가 점이 들어가느냐. 그래서 보통 사진을 출력할 때는 최소한 육백 디피아이 이상, 천이백 디피아이, 이천사백 디피아이 뭐 이런 단어를 쓰듯이 이 프린터는 쓰리디 프린터는 resolution이라는 개념을 써서 이 점면을 얼마의 두께, 얼마의 그 정확도로 뽑느냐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단위는 보통 마이크로미터 단위를 쓰는데요. 마이크로미터라는 것은 천분의 일 미터죠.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프린터는 삼십이 마이크로미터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빌드 사이즈는 이렇게 전체 두개골을 출력할 수 있을 정도의 큰 사이즈를 뽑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정확하고 인체에 무해한 프린터를 사용한 이 3D FIT 안면 조소술만이 의학적으로 약간은 안전하다고 볼 수 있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파우더 방식이나 또는 저가형 산업용 프린터를 사용한 의료용 그 프린터는 의료용 그런 이런 재료들과 달리 인체의 유해성을 남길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